할렐루야. 예, 주님 그렇습니다. 이 땅 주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과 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주님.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할렐루야. 아, 새벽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경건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다음 찬송가는 삼백이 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닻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큰 힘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사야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팔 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아멘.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팔 장을 보고 있어요. 이사야는 유다 백성에게 아람과 이스라엘의 연합군이 유다를 공격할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거예요. 근데 유다의 불순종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태도 때문에 이루어진 심판인데, 감사하게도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 심판 너머는 항상 구원이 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테스트하는 거나 어려운 상황을 주는 것도 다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팔 장 사 절인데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하나님은요, 이사야, 이사야의 둘째 아들의 이름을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고 줬어요. 이건 다른 게 아니고 빨리 노략하고 속히 탈취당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 이름을 짓게 하신 이유는 이 아이가 이제 아빠라고 부르기 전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심판을 먼저 이루실 것이다. 증표하는 거예요. 더 증표하기 위해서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했어요. 이게 제사장들 중에 권위 있는 자들이거든요. 이들이 그들 앞에서, 다시 말해 이사야와 마할 살렐 하스바스 그 앞에서 이름을 짓는 걸 보고 증언해 줬어요. 왜요? 다 봐라, 진짜다. 이 아이가 이름이 그렇게 지어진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거다. 그리고 이 아이가 아빠라 부르기 전에 반드시 너희들 심판이 임할 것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심판이 임할 것을 이사야는 자신의 아들, 둘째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으면서 예언했다는 거죠. 이게 행동적인 예언이에요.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그렇게 말해줬어요. 너희들 신뢰하지 마. 너희들이 아무리 아수르 왕에게 의지하거나 다른 왕들에게 의지해봐야 소용없다. 그러면 구 절과 십 절처럼 함성을 질러봐라. 너희들 허리를 동여봐라. 허리띠를 한번 띄워봐라. 너 아무거나 한번 계획해봐. 다 안 될 거야. 너희들 그 아람 왕과 그 연합군을 무서워하지 말고 너희들이 무서워해야 될 건 누구냐? 나야 나 하나님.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요, 심판 무조건 와요. 근데 오지만 그 심판을 이기게 하시는 것은 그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물론 심판의 이유는 그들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는 공의와 사랑과 긍휼을 같이 주신다. 공의를 주시지만 항상 우리를 넘어서 이기게 하신다는 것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요, 이런 교훈을 받는 거예요. 첫 번째, 어려운 상황에도, 이 어려운 상황은요, 뭐 시험일 수 있고 심판일 수 있고 그 외의 모든 것일 수 있어요. 근데 이때 하나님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왜냐? 그걸 넘을 수 있게 하는 답은 오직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참 재밌는 건요, 이 시대적으로 보면 어 막 성경 성경했던 시대가 있고 성령 성령할 때가 있고 또 성공주의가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막 학문적인 철학적인 그 답을 항상 냈어요, 시대적으로. 근데 그 답은 항상 예수님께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겪을 때 하나님 의지하면 부를 주셔, 이것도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아유 잘못된 거야 라고 하는 지금 시대가 된 건데 그 시대는 그게 맞았어요. 왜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의지하면 잘 살 수 있다라는 소망과 희망을 얻는 거예요. 다시 말해 모든 답을 예수님께 얻는 거예요. 그러면 자식을 못 낳는데 왜 기도해요? 하나님이 안 주신 걸 수도 있는데 그것도 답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 모든 인생은 모든 시대적으로 돌아봐도 그냥 다 답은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그냥 뭐 아유 저 잘못된 거야, 요즘에 뭐 큰 교회가 잘못돼서 작은 교회는 필요 없어, 또 작은 교회가 더 중요해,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거기에도 답이 예수님이고 여기에도 답이 예수님인 거예요. 가정별로 저 가정은 뭐가 문제야, 뭐 주술적인 게 문제야, 저 가정은 폭력이 문제야, 심리적인 답이 아니라 예수님이 답이에요. 다 한번 돌아보세요. 예수님이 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 어려운 상황, 심판이 다가오거나 이 힘든 상황이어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을 보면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왜? 그분이 답이기 때문에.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은 항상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함께 제공해줘요. 근데 마지막 때, 진짜 임박한 마지막 때는 영생으로 들어가거나 또 지옥으로 들어가는 그 마지막 심판의 때는 절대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시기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 재시, 재림하시기 전에 이때의 시기를 뭐라 그러냐? 회개의 시기. 할렐루야. 회개의 시대. 성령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기회가 날마다 있는 거예요. 구원의 기회, 회개의 기회가 지금 날마다 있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 뒤에서 또 나오지만 임마누엘이라 하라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말씀을 잘 정리해 보면 그래요. 이 말라기 이후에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기 전에의 공백기가 굉장히 길어요. 구약과 신약 사이가 공백기가 사백 년쯤 됩니다. 근데 이 말라기가 마지막 선지서인데 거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침묵하겠다라는 말씀을 표현하십니다. 침묵의 기간이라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침묵하시지 않았죠. 인간이 못 본 거죠, 하나님의 역사를. 근데 그래서 인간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라고 했을 그때에 하나님은 심판도 반드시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냐하면 그 당시 유다, 유대인들이라 그러죠. 유대인들이 어쨌든 멸망당하거든요. 로마의 속국이 되어져요. 이런 과정이 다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도 그 가운데 하나님은 뭘 보여주시냐? 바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거죠. 우리는요, 말씀을 보면서 결국 답은 예수님이구나. 이 고난주간을 지나가고 있는 이때 우리의 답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해결을 위해 그 답을 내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그 귀한 시간인데 여러분 모두가 새벽을 깨어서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때 그것을 기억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여러분도 매시고 기쁨으로 부활절을 맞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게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그 심판이지만 회개의 기회고 구원의 기회며 승리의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전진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시대의 해결과 답은 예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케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